아, 영철 씨가 또 인기가 많은
영철 씨. 영철 씨가 인기가 많을 것 같죠?
네, 다크호스.
저는 순자님 선택.
오.
네. 그 어제는 그 일부러 대화를 좀 많이 못 나눴었거든요. 이제 뭐 많이 부담스러워 하실까 봐 제가 첫인상 선택을 했었고, 그래서 이제 자기소개 끝나고 나서 이제 제대로 이제 대화를 좀 많이 해보고 싶어서.
자, 과연 순자 씨는 영철 씨와 데이트를 하게 될지 아니면.
나 영철인데 나 외로워. 밥 먹으러 가자.
자, 영철. 자, 외쳤고요. 자, 과연 영철의 데이트를 누가 받을지.
두 분 정도 예상합니다. 예.
순자 씨 나오나요?
자, 일단 문 열렸고요.
나왔다, 나왔다, 나왔다.
문 열렸.
오, 반갑습니다.
자, 옥순 씨 그리고 한 명이 더 나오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과연 순자 씨가 나올지.
그러니까 처음에는 되게 외모 보고서는 판단만 했었는데 맞는 것 같아요. 제가 생각한 성격이랑. 남들 배려하고, 근데 크게 잘난 척 안 하고, 뭐 성격도 외향적인 거 이런 거가 어떤 분들은 안 좋을 수도 있겠지만 저는 좋거든요. 좋게 보이고 잘 맞을 것 같아요.
외모에 성격까지 좋으면 가야지.
음. 그럼요.
그럼요, 가야죠.
그게 끌림인데.
그럼. 나왔어요! 와우! 순자와 옥순의 배틀러브. 예. 자, 첫 데이트. 아, 옥순 조금 씁쓸하죠.
그쵸.
일대일 데이트 좋아하실 텐데.
네.
안녕하세요. 어. 그때 모래시계 삼 분 주어질 때 이후에 뭔가 대화가 딱 어, 더 이야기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끝나서 뭔가 단둘이 이야기한 적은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서 처음 데이트인 만큼 그래도 제가 진실성을 보이고 싶네요.
아, 되게 중요하겠다.
감사합니다.
야, 이렇게 두 분씩으로 몰리고 있네요, 지금.
그러게.
혹시 좋아하시는 거 있으시면 말씀하십시오.
어, 같이.
아, 같이.
같이.
밥 잘 안 먹어서.
어, 저 다 괜찮아요. 같이.
옥순 씨 표정이 좀 굳었죠?
영철님 얘기하자마자 제가 신발 신었잖아요. 근데 뒤에서 부스럭거리면서 일어나는 소리 들리는 거예요. <laughs> 그때부터 발을 빼고 싶은 거예요.
왜 빼요?
왜 그럴 수 있죠 뭐.
그럼.
와, 진짜 빠르다.
뒤를 들리자마자 바로 나가셨구나.
들었어. 저때 들었던 얘기.
들었죠, 들었죠.
누가 일어나는 소리를 들었고.
아.
아, 내가 쟤랑 또 경쟁 관계 싫고 진짜 어릴 때부터 제가 살아오던 방식이 이런 경쟁 관계에서 발을 빼서 평화롭게 살아왔거든요. 아무와도 갈등을 겪지 않고. 근데 저 마음은 내 확고했으니까 먼저 나갔죠.
아, 사업가이자 우리 관상가.
사업가 광수 씨.
어, 제일 먼저 이제 대화해보고 싶은 분이 영자 씨.
누굴까요? 어, 아직 있어요.
인 것 같습니다. 첫 인상과는 좀 다르게 좀 이제 그 날카롭고 차가울 줄 알았는데 어, 마음씨도 되게 따뜻하고 뭔가 진정성이 느껴져가지고 한번 깊게 이제 대화를 나눠보고 싶습니다.
그래요. 잘 보셨네.
어, 아직 영자 씨 있어요 아직.
나 광수인데 외로워. 오늘 저녁에 소중한 시간 같이 보내자. 나와줘.
과연 영자 씨가 광수 씨에게 갈지. 자, 광수 씨도 예, 오늘 고독 정식 확정입니다. 세 분이나 지금 고독 정식을 드세요.
그러니까요.
자, 상철.
일단 안에 두 분이 계시죠.
네.
저는 영숙님 선택할 것 같아요. 이유가 왜요? 그냥 말씀하시는 것도 되게 참하시고 어, 잘 대화도 되는 것 같아서. 나 상철인데 나 외로워.
다 같이 나가시죠. 예.
자, 손잡고 나가시나요? 아니면 따로따로.
네.
예.
어, 왜 영자 씨는 왜?
에이, 안 나가시겠어 설마. 영자 씨 안 나가면 안 돼. 자, 영숙 씨 나왔습니다.
어, 감사합니다.
제가 감사하고. 안 나오시지? 아, 안 나오셔가지고. 아.
어.
그렇죠.
네, 나와야죠.
어, 그래요.
어, 나오셔야죠.
고민 좀 하셨겠지만 그래도 사람을 알아본다라는 마음으로 나오셔야 돼요.
네, 음.
예.
네, 영자 씨와 영숙 씨가 우리 상철 씨랑 데이트를 하게 됐어요.
약간 몸에 밴 매너가 있거든요. 근데 그게 되게 일단 좋아 보여요. 그래서 얘기를 하면은 되게 젠틀한 느낌이고 대화가 좀 부드럽게 계속 진행이 된 느낌이고 지금 말하는 것도 사실 이유는 그냥 찾는 거고 그냥 일단 느낌이 가는 대로. 느낌이 좋아요? 네.
상철님이 가족들이랑 보내는 시간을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약간 그런 모습이 저랑 분위기가 좀 비슷한 것 같아가지고 좀 더 알아봐야겠다. 네.